저는 배추예요. 무, 마늘, 고추와 함께 우리나라 사 대 채소 가운데 하나죠. 저는 추운 것을 좋아하는 대표적인 저온성 채소예요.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는 한여름, 대부분의 채소가 시들어가지만 강원도의 높은 산지에서는 배추가 자라고 있어요. 바로 고랭지 배추예요. 고랭지 배추에 대한 모든 것, 지금 시작합니다. 제가 사는 곳은 어딜까요? 바로 오. 하늘과 가장 가까운 마을, 대한민국 강원특별자치도 강릉시에 위치한 안반데기 마을이에요. 안반데기 마을은 천 미터 이상의 높은 산지에 있지만 넓고 평평한 곳이에요. 안반은 떡을 칠 때 밑에 받쳐놓는 넓은 나무판인데 이곳은 안반처럼 넓고 평평한 지형이 나타나서 안반데기라고 불러요. 위에 확 트인 넓고 평평한 배추밭이라니 이지 않나요? 안반데기 마을은 여름에도 낮 기온이 이십 도 정도로 선선하고 밤에는 살살해 열대야도 없어요. 그래서 높은 산지에 차가운 기후 지역에서 자라는 배추라는 뜻에서 저를 고랭지 배추라고 부른다고요. 는 추울수록 속이 꽉 차고 뽀득뽀득 맛있게 자라지요. 고랭지 배추가 맛있는 이유 아셨나요? 깨끗하고 서늘한 기후 덕분에 고랭지 배추는 해충이나 병이 잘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농약을 적게 써도 되죠. 고랭지 배추는 맛도 건강에도 좋답니다. 여름에도 고랭지에서 잘 자라는 배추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다음에도 우리나라 지리 속 흥미진진한 비밀 함께 알아봐요. 그럼 안녕.